자, 서울입니다. 백종범 골키퍼, 권완규, 최준, 박성훈, 강상우 선수가 수비 라인이고요. 임상협, 이승모, 린가드, 류재문, 한승규 그리고 일류첸코가 최전방에 있습니다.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서울은 주중에 에프에이컵, 코리아컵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좀 피로에 대한 걱정을 할 수는 있지만 골키퍼 백종범을 빼고는 모든 선수의 변화를 줬습니다.
네, 수원에프씨는 안준수, 박철우, 잭슨, 권경원, 이용, 강상윤, 윤빛가람, 이재원, 정승원, 전방에는 안데르손과 이승우 선수입니다.
바로 직전에 이제 강원과의 경기 때 지동원 원톱 카드를 썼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좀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동원을 교체로 돌리면서 이승우와 안데르손, K리그에서 득점과 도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두 선수를 배치했습니다.
자, 최준 선수가 뛰면서 크로스 맞고 굴절되면서 안준수 골키퍼가 오오오오 저!
오! 네.
한 번에 쥐지를 못하면서 약간 더듬었던 안준수였습니다.
서울이 울산과 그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요. 지난번 원정 때 어, 뭐 결과적으로 이제 이 대 이 비겼습니다. 전반전은 좀 미스가 좀 있었죠. 뭐 자책도 있었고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 어, 후반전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예, 또 선수 교체도 많이 주요했었고요. 그런 이제 후반전의 흐름을 좀 이어가야 될 겁니다.
자, 일류첸코 선수가 넘어졌는데 가고요.
아, 린가드예요.
린가드가 그대로 공을 잡았습니다. 제시 린가드. 왼쪽 이용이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다시 린가드를 거쳐서 중앙 쪽입니다. 류재문 멀리서 때립니다.
와!
오! 날카로운 중거리 슈팅! 류재문!
야, 뭐 유재문 선수가 사실 골을 이렇게 많이 넣는 공격적인 선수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재문이 볼을 잡았을 때 수원 선수들이 밀고 나가면서 수비를 안 했어요. 때릴 거라 보다는 좀 더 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네.
와, 골대를 살짝 스친 것 같은데요?
저렇게 열어주다 보니까 아주 과감하게 어, 좀, 네, 잘 때렸습니다.
네, 골대 맞았어요. 그 울산전에서도 이태석 선수의 자책골 이후에 좀 이태석 선수를 다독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아, 빠져나가요.
한승규, 하지만 잭슨 발 앞에서 먼저 갖다 댔습니다.
자, 한승규 선수가 서 있지 않고 계속 뒷공간을 파고 들어가면서 볼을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좋아요.
예, 린가드 두 명 사이, 세 명 사이 린가드 돌아서는데요. 밀접 수비로 빼냈지만 다시 한번 조정에 들어갑니다. 꺾어주고 일류첸코 버팁니다. 걷어냈지만 멀리 가지 않았어요. 이승모, 류재문이 떨어뜨리고 다시 이승모에게 밀집된 공간에서 풀어나갑니다. 에프씨 서울의 패스플레이입니다. 슈팅!
오,
오! 자, 류재문에 이어서 이승모까지 중거리 슛으로 상대 골문을 노려봤습니다.
아, 이거는 칭찬을 좀 해야 되겠는데요. 지금 이승모 선수가 전진한 상태에서 일류첸코, 린가드 이 삼각형의 패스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아, 좀 안 좋나요?
마무리까지 지어봤던 서울의 공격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른쪽 최준이 밀어주고 한승규 올려줍니다.
세컨 볼 링가드!
멀리 갑니다. 떨어뜨렸고 링가드! 굴절됐습니다. 재차 밀고 갈 수 있는 서울입니다.
아, 링가드. 네. 사실 서울 팬들은 링가드의 첫 번째 공격 포인트 상당히 기다리죠.
예, 최준이 넘겨줬어요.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왼쪽입니다. 잡아놓고 굴절 일루체코 안 됐고, 자 여기서는 한승규 떴습니다.
빠르게요. 빠집니다. 한승규.
옆으로 빗나갑니다.
어, 지금 초반에 서울의 경기력 좋은데요. 확실히 울산전 그 후반전의 흐름이 좋았고요.
예.
사실 서울이 이번 시즌 고민이 뭐냐면 이 슈팅 자체를 너무 못 때린다는 거예요. 자, 이 장면인데 이게 약간 굴절되면서 이제 럭키볼이 있었고요.
예, 마지막에 수비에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네. 그러니까 서울이 보면 슈팅 숫자만 놓고 봤을 때 K리그의 원의 열두 팀들 중에 십일 위입니다. 그만큼 슈팅을 만들어내는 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초반부터 슈팅 많이 때려요.
네. 오늘 초반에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한승규 올렸어요.
올려!
왼쪽 골!
들어갔어요! 또 한 번 헤딩이네요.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박성훈 선수의 골입니다.
야, 역시 헤딩골이 상당히 많은 서울인데 또 한 번 헤더로 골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성훈 선수가 K리그 데뷔골이죠.
네. 자, 이천삼 년생의 박성훈 선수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골을 만들어주네요.
자, 이렇게 에프씨 서울이 두들기고 두들긴 끝에 수원에프씨의 골문을 열었습니다.
네. 자, 또 이제 의미가 있는 것이 서울이 수비가 뭐 김주성도 부상이고 영입했던 술라카는 좀 어려움이 있었고 이러면서 이 어린 어, 이 박성훈 선수를 중용을 하고 있던 건데 골까지 만들어줍니다.
네.
또 서울 유스잖아요. 오산 출신인데. 야,
박성훈 선수가 지금은 완전히 프리헤더 상태였고,
약간 어깨 걸린 느낌도 있어요.
예, 예, 안준수 선수도 미리 좀 이 자세가 약간 흐트러지면서 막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게 원래 이제 머리로 맞아야 되는데 만약에 어깨 같은 데 맞게 되면 또 골키퍼가 이거를 예측하고 뛰기가 어렵죠.
예. 자, 박성훈 선수의 첫 번째 골이 이렇게 터졌습니다. 점수 일 대 영입니다.
네, 그 전에 위치 선정이 너무 좋았어요.
예.
네.
하지만 아직까지 그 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강력한 카운터 장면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허.
자, 이승우의 볼터치 길었어요. 그냥 지나갑니다.
아, 윤빛가람이에요.
윤빛가람이 올라갑니다. 지금은 중앙에 공간이 있습니다. 윤빛가람 사방을 살피면서 왼쪽으로 안데르손.
또 안데르손.
안데르손이 박스 왼쪽에서 잡았어요. 일 대일 대결에서 꺾어줬고 cutback을 받아주지 못합니다.
아하하하. 아, 아쉽네요. 네. 사실 김은중 감독이 말했던 장면이 다 이런 장면인데요.
예.
마지막 공격 장면에서 정교함이 약간 부족했던 수원에프씨였습니다.
그 전에 약간 템포가 한번 죽었던 것도 좀 문제죠.
네. 뭐 수원에프씨가 압박을 하지 않으니까 이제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 서울인데요. 네, 가벼운 볼 터치였습니다. 강상우 선수가 정승원을 옆에 두고 이리저리 한번 꺾어봤는데요.
사실 강상우 선수의 어떤 개인적인 능력이나 공격에 전개할 때의 재능은 정말 좋은 선수죠.
예.
포지션 소화 능력도 좋고.
한승규, 하지만 잭슨의 수비 빠져나왔습니다. 수원에프씨의 반격. 안데르손 중앙선 넘었습니다. 안데르손. 안데르손이 다시 한번 살짝 왼쪽으로 갔다가 네, 이승우가 안데르손에게, 안데르손 굴절!
승우인데요. 아, 좋은 연결이에요. 어허.
박성훈 선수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자, 역시 안데르손이 볼을 간수하는 능력이 좋죠.
네.
볼을 갖고 전진 드리블을 쳤고 이것을 다시 이승우 선수, 이승우 선수도 이게 사이 공간 상당히 잘 봤어요.
하지만 그 슈팅이 날아오는 각도를 지키고 있었던 박성훈 선수였습니다.
네.
수원에프씨의 코너킥. 윤빛가람의 킥은 어디로 향할까요? 짧게 줍니다. 안데르손에게. 안데르손 안쪽으로. 안데르손 왼발로 크로스.
떨어지는 볼
멀리 가는데요. 떨어뜨려줬고 여기서 내주는 공 잭슨 맞고 슈팅 옆으로 갑니다.
때려! 아, 강상윤 마지막에 무리하지 않으면서 상당히 그 가운데 쪽으로 잘 열었어요.
예.
예, 잭슨이 등 잘 주고 너무 꺾였네요.
권경원이 떨어뜨려 주는 공을 받아서 공격을 네. 시도해봤던 수원에프씨였습니다. 안데르손, 안데르손 접고 왼발!
네. 뭐 적극적으로 때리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수원이 공격을 할 때 숫자를 많이 가져가기는 어려우니까요. 물론 좀 거리는 좀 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이 들어갔고 힘이 들어가니까 떠버렸죠.
지금은 타겟과는 좀 거리가 있었던 슛이었습니다.
네.
어, 이 패스가 린가드에게.
아, 이 측면 패스 좋았네요.
린가드 뛸 수 있습니다. 린가드 앞쪽에는 권경원 선수의 수비인데요. 옆으로 내줬고 슛! 맞고 굴절됐습니다.
아! 네. 강상우. 지금 이제 린가드가 측면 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강상우 선수가 안쪽으로 약간 언더랩으로 들어왔죠. 그러면서 공간이 나왔는데요.
강상우 선수가 안으로 접고 들어오면서 여기서 공간.
자, 이렇게 맞고 굴절되면서 전반전 막바지의 코너킥 또 한 번 얻게 되겠습니다. 서울은 앞서서 이 장면에서 선취골을 기록했는데요. 이승우가 원터치로 돌렸고요. 세 명이서 만들어봅니다. 이승우입니다. 이승우의 대각선 패스 좋았어요.
아!
잘 들어갔습니다. 자, 힐킥으로 내줬지만 어, 권완규의 실수.
어, 허리 올랐어요. 떠요.
어!
네.
자, 여기서 어렵게 걷어냈습니다.
야. 어, 이승우의 전진 패스 너무 좋았어요.
네. 아, 권완규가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좀 깔끔하게 처리는 안 됐었고요.
야, 이거 너무 절묘했는데요, 이승우 선수. 인사이드로 그대로 안쪽으로 밀어넣었어요.
예. 이렇게 전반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어, 전반전에 박성훈 선수의 K리그 첫 번째 골이 나오면서 일 대 영 홈팀 서울이 앞선 채 끝났습니다.
서울이 골을 넣고 조금 끌어간 느낌도 있지만은 완벽하게 경기를 뭐 잡고 갔냐 그렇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또 이렇게 이따금씩 서, 수원의 반격도 좀 컸기 때문에 자, 이 장면이죠. 이거 어, 잘 넣었어요. 잘 넣었어요.
예, 좋은 패스 이후에
네, 이승우.
여기서 수비가 예, 다리 사이에 계속 맞으면서 깔끔하진 않았어요.
네. <laughs> 이거 빠졌으면 이승우 선수 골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워하는 장면이네요.
예.
네. <laughs> 오늘 사실 이승우와 린가드의 이 세레머니 대결 누가 먼저 터뜨릴지도 궁금하잖아요.
자, 라인을 한번 끌어올려보고 있는 서울의 압박입니다. 안준수. 약간 접촉이 있었다는 어필인데요. 예.
반칙이 일류첸코에게 선언되네요.
일류첸코 선수와 안준수 선수의 충돌.
지금 일류첸코가 약간 텐션이 좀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예.
조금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카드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지나가고 나서 공이 방출되고 나서 접촉입니다.
네. 반칙 맞습니다.
네.
서울이 이번 여름에 영입한 호날두 선수도 이제 후반전에는 저는 어느 정도로 뛰게 할 것 같아요. 예, 지금 시즌 도중에 영입을 한 거기 때문에 후반기 활용을 위해서는 사실은 조금 일찍 예, 좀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좀 도와야 돼요.
네. 어, 좋은 공간으로 넣었습니다만 옵사이드였습니다.
사이드, 사이드. 네.
윤빛가람이 다소 앞서 있었다는 얘긴데요. 예.
야, 저 가운데 센터백과 놓고 보면 정말 아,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만 예, 옵사이드였습니다.
살짝이네요. 네. 그래서 좋은 연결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아, 린가드. 네.
네, 린가드입니다. 여기서 공을 뺏겼고 안데르손이 올라갑니다.
안데르센이요. 네.
옆쪽에는 이승우 선수가 있는데요. 공이 통과가 됐고 왼쪽 모서리 부근에서 어떻게 할까요?
슈팅이!
슈팅! 옆쪽입니다. 직접 니어를 봤습니다만 정승원.
네. 정승원 선수가 이제 왼쪽 윙백으로 갔는데 오른발 잡이다 보니까 저렇게 꺾어 들어왔을 때는 사십오 도 좋은 각도에서 오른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각이 나오죠.
네, 가까운 쪽 포스트를 노려봤던 정승원 선수의 슛입니다.
네.
어, 손준호 선수입니다.
아, 손준호 선수네요.
손준호가 들어올 준비를 합니다.
정말 보고 싶었던 선수입니다. 그리웠던 선수입니다.
잠시 후에 손준호 선수의 K리그 복귀전이 치러지겠습니다. 어, 빠져나왔습니다.
아, 좋은 터치예요. 윤빛가람.
윤백가람 수비가 적은데요.
안데르손!
안데르손, 안데르손 결정은 안데르손.
안데르손!
그러나 가로막힙니다. 빠른 슈팅이 되지 못합니다. 박성훈 선수가 막았습니다. 어느새 서울의 수비진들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침투 패스. 박스 왼쪽 꺾어주고 안데르손의 침투인데요. 최준 선수가 예,
어, 등을 상당히 잘 쳤네요.
어부바를 하듯이 막아냈습니다.
네. 최준 오늘 일 어부바입니다.
네, 이렇게 선수가 바뀝니다. 강상윤 선수가 빠지면서 이천이십 K리그 원 엠브이피 한국의 국가대표 손준호 선수가 K리그 복귀전을 치릅니다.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정말 보고 싶었고 그리웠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뚫고 다시 K리그로 돌아온 손준호 선수 환영합니다. 키퍼가 킥을 때리는 걸로 예상해서 라인을 조금 뒤로 밀렸었네요.
예,
자, 손준호 선수가 수비수 사이로 내려가서 이제 후방 빌드업을 해주고 있네요.
김태환이 많이 전진을 했습니다. 이용 돌아설 때 네, 수원에프씨의 공입니다.
네. 뭐 손준호 선수가 잘해주면 더 좋지만 저는 이렇게 돌아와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뛰어주는 것만으로도 참 많이 고맙습니다.
네, 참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잖아요.
정말 많이 어려워. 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장안문을 넘어서 이제 수원에프씨의 새로운 일원이 됐습니다.
좋은 움직임인데요.
띄웠습니다. 윤백가람 백종범의 펀칭.
같은데요.
어, 그냥 가나요?
어, 아,
자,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안데르손.
아 이게 노, 노린 걸까요? <laughs> 예. 예전에 브라질의 호나우지뉴가 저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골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네, 데이비 시먼 선수를 상대로요.
아 이거는 때린 것 같은데요.
네,
약간 킥의 방향 자체가 보고 때렸어요. 예.
안데르손 선수의 킥이었고요.
아, 넘기려고 때렸네요.
예,
아, 잘 봤어요.
네, 윌리안 깔아줍니다.
윌리안이에요. 어, 이거 빠지나요?
강성진 쪽. 강성진 일 대일 펼칩니다. 강성진의 크로스는 맞고 굴절됐고 강상우가 낚아챕니다. 중앙 쪽 윌리안 팔로세비치 주고받습니다. 윌리안이 반대편으로 봤는데요. 최준이 뛰어들어갑니다. 너무 깊었어요.
예. 시간은 많습니다.
예, 뭐 추가 시간 합하면 그래도 십오 분 이상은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예.
왼쪽에서 돌파 시도. 지동원, 지동원 들어갑니다. 지동원 굴절!
아!
코너킥.
지동원 선수의 이제 강점 중에 하나는 이 슈팅에 대한 힘이 상당히 좋은 선수라는 건데요. 지금도 뛰어들어오면서 잘 때렸네요.
네.
어, 이건 잘리네요.
예. 윌리안. 류재문. 린가드가 흘렸어요. 린가드가 흘렸어요.
아!
들어갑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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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성진이에요.
아, 헤딩 슈팅! 골! 서울이 기다렸던 두 번째 골이 터집니다.
야, 근데 린가드의 정말 절묘한 이 흘리기가 들어왔네요. 절묘한 더미 플레이예요.
린가드가 모두의 시선을 끌어놓고 강성진이 마무리 짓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야, 강성진 선수도 너무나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잠잠했던 에프씨 서울의 공격진이 이렇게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야, 강성진 마무리 좋았고요. 좀 플레이 다시 한번 좀 보고 싶은데 린가드가 잡으러 나오는 척 하다가 그냥 흘려버렸어요. 아, 동작 하나로.
네, 이거 흘렸어요.
예, 완전히 흘려버렸습니다. 이거는 뭐 물론 어시스트로 기록되진 않지만 사실상의 어시스트 느낌이네요.
자, 린가드가 순식간에 길을 터주면서 강성진 선수가 그 빈틈을 헤집고 들어왔습니다.
야, 정말 뒤에도 눈이 있는 것처럼 절묘한 더미 플레이가 들어왔어요.
네.
잭슨을 또 몸싸움에서 이겨냈던 강성진. 골키퍼 위치를 보고 또 왼발로 마무리. 강성진도 너무 좋았습니다.
침착하게 밀었던 강성진 선수의 마무리 슈팅이었습니다.
네.
자, world class player가 보여줬던 또 하나의 숨겨진 공헌이었습니다.
강성진 선수도 이러면 이번 시즌 첫 번째 공격 포인트네요.
자, 내내 밀려 있었던 에프씨 서울이었었는데요.
네.
조금은 더 안심할 수 있는 스코어를 만들어놨습니다.
아, 확실히 김기동 감독은 선수 교체를 하게 되면 그 교체한 선수들이 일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이렇게 스코어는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자, 린가드가 이제 뺏은 공을 다시 한번 이어봤습니다.
자, 또 링가드예요. 자, 링가드입니다.
린가드에게 공이, 공간이 튀어 있었는데요.
어, 강성진!
강성진! 그러나 자, 이 대 영에서 조금 더 도망갈 수 있는 기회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이제 수원이 급해지죠.
네. 더욱더 수원에프씨의 뒷공간은 넓어질 것 같은데요. 이승우가 주고 안데르손, 손준호, 정승원, 이광혁이 바깥쪽으로 칩니다. 오!
코너죠.
예, 두 명이 가로막았습니다.
네. 자, 수원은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제. 두 골은.
후반전 사십사 분 지났습니다.
자, 이 장면 다시 나오네요. 자, 그대로 올렸어요.
예, 이걸 흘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더블 false nine을 이러려고 쓰는 겁니다. 한 명이 끌고 나왔을 때 누군가는 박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명의 false nine을 쓰게 되는 건데 이 자, 장면이 그대로 그 false nine의 전술적인 의미를 보여줬어요.
서울 팬들의 감독에 대한 믿음은 굳건합니다. 어?
오, 어!
자, 이승우! 이승우 슈팅! 비껴갑니다. 자, 마지막에 한번 찬스가 왔던 이승우 선수였는데요.
떨어지는 볼이 왔고요. 여기서 등을 상당히 잘 졌어요. 슈팅이 좀 밀렸네요.
예. 안데르손. 자, 주고받으면서 안데르손 띄워줬어요.
자, 나와요!
튕겨냈습니다. 다시 그대로 잡아놓고 슈팅! 정면이었습니다. 백종범을 튕겨냅니다.
야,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여전히 수원에프씨 고삐를 늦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네, 집중적인 수비, 윌리안 선수의 수비였습니다. 이 흐름을 한번 버티는 에프씨 서울.
손준호가 때려넣는데요. 약간 짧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이승우 쪽으로 안데르손. 네, 이 공은 다시 서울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팔로세비치.
자, 육 분이기 때문에 추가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볼터치 성공! 수원에프씨 올라갑니다. 이광혁 묶어주는데요.
아, 야,
하지만 태클!
코너킥이네요.
아, 박성훈 선수가 오늘 계속해서 방패를 들고 있습니다.
야, 선제골을 포함을 해서 수비까지 오늘 너무 좋네요.
예. 네, 이 장면이 정면이었어요.
네, 윌리안.
수호신들은 승점 석점을 확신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윌리안.
자, 서울은 충분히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팔로세비치 밀어줍니다. 이번엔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경기 끝납니다.
오늘 경기의 마침표를 찍는 에프씨 서울 윌리안 선수가 거대한 마침표 느낌표로 찍습니다.
이야, 마지막까지 윌리안! 이러면 경기는 끝난 거예요. 삼 대 영이면 끝나버렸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슈퍼크랙 윌리안 선수가 오늘 경기에 문을 닫습니다.
자, 서울은 오월 십일일 인천과의 원정 경기 이후에 리그에서 한 달 반 가까이 승리가 없었는데 정말 오래간만에 승리를 눈앞에 둡니다.
자, 윌리안 선수는 윌리안 선수는 이렇게 오늘 경기 마지막 득점,
자, 과감하게 일 대 일을 쳤죠. 아, 쓰러뜨려 버렸어요. 네.
윌리안 특유의 동작에 이은 득점이었습니다.
정말 이 상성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서울은 수원에프씨에게 너무 강합니다. 오늘이 열여섯 번째 경기인데 오늘 승리까지 포함을 하면 십이 승 삼 무 일 패입니다.
자, 윌리안의 골이 들어가면서 김기동 감독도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되면은 서울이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오 연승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대단합니다.
네. 사실 작년에 상암에서 있었던 그 칠 대 이 경기도 있었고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지난 시즌 사 대 삼 경기도 있었고요. 참 많은 골들이 터지곤 하는 경기였었는데 결국은 오늘 경기 역시 에프씨 서울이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자, 최근에 리그에서 계속 승리가 없었던, 또 홈에서는 정말 너무나 오랫동안 승리가 없었던 서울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완벽한 반전, 어, 삼 대 영이라고 하는 큰 스코어로 승리를 거두네요.